설명에 참여해 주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삼 년 동안 이백여 명의
디지털 전환을 추진하려 하는
그 전에 창업하셨더라도 지금 폐업 상태거나
네 시까지인데 질문이 더 없으시다면
그래서 외부랑 연결하는 소통 창구,
고객의 금융 데이터들을 이런 기업들이 활용할 수 있게끔, 그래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끔 시작을 한 거예요.
조금 궁금하고 근데
보였습니다. 전라도, 경상도. 그래서 그 음성들 들어보면 말씀.
영국 같은 경우에는 국가적인 차원에서 외로움에 대한 거를 굉장히
그래서 이미 시장은 다 그쪽으로 이미 쓸려가고 있는 상황이고, 이 엄청난 천재들이 만들어낸 에이아이 솔루션의 성능이 엄청나기 때문에
제가 시킨 게 아니라 빅데이터가 지금
출연을 합니다. 저희 팀에서는 디지털 양극화라는 테마를 가지고
예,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이게 플랫폼 사업이다 보니까요. 저희
고도화가 어, 구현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가치가 있으려면 수익 창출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창업까지 이어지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저희는 아이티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습니다만 실버 비즈니스에 대해서는 조각조각 단편적인 지식들로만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재직자 과정을 통해서 흩어져 있던 지식들을 하나로 통합할 수 있게 되었고, 앞선 해외 기술들이 어떻게 발전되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는 어떤 비즈니스가 전망, 유망할지에 대한 총체적인 시각을 얻게 되었습니다. 교육을 거의 마친 지금에서는 실버 비즈니스에 대해서 어떤 것이다 라고 제 머릿속에 확실히 정립할 수 있었고, 앞으로 어떻게 비즈니스를 정, 해 나가야 될지 자신감도 생기게 되었습니다.
제 일을 하면서 전직 지원에 참여하시는 분들을 어떻게 하면 취창업을 성공적으로 어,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까 하는 것들에 대한 고민이 있었고, 혹시 이를 위해서 어떤 시스템이 필요할까 하는 것들을 고민하던 차에 이 과정을 알게 되었습니다. 비즈니스 모델이나 아니면 그 서비스 시장에 대한 고민들도 함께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어, 그리고 또 이 모임에, 어, 이 과정에 참여하신 분들이 대부분 고령 친화 산업과 관련한 일들을 하고 계셨습니다. 이분들하고 커뮤니티를 구성하는 것들이 좋았고, 또, 또 제가 알고 싶어하는 분야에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아가기 위해서 멘토, 멘티제 이런 것들을 같이 도움 주시려고 하는 부분들도 어, 상당히 좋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사공오공 중장년 쇼핑 플랫폼 품위에서 인턴했던 백종원이라고 합니다. 어, 제가 품위에서 활동했던 내용으로는 live commerce 그리고 엠디 보조 역할을 했습니다. 어, live commerce에서 담당했던 부분은 상품 등록 그리고 방송 송출 그리고 방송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들을 배울 수 있었고요. 엠디라는 업무도 제가 직접적으로 배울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습니다. 저는 평소에 제가 뭘 하고 싶은지 그리고 앞으로의 진로는 어떻게 설정해야 될지 몰랐었는데요. 이번 과정을 통해 제가 진정으로 무엇을 잘하고 어떤 부분에서 흥미를 느낄 수 있었는지 찾았던 부분이 가장 큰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성과를 정리해보면 이번 기회를 통하여 새로운 영역의 기술을 이해하게 되었고 앞으로 지속적인 업무와 실무를 통하여 연구개발 분야에 기여할 수 있을 것을 기대합니다.
제가 여기서 발견한 것은 뭔가 하면은 제가 그동안 한 일을 가지고 효돌에서 충분히 어, 제 경험을 살려서 효돌이 발전할 수 있도록 충분히 지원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졌습니다.
이번 인턴십을 통해 장기요양보험을 기반으로 한 아리아케어만의 주간보호센터, 방문요양, 교육원, 그리고 복지연구까지 아우르는 시스템에 대해 전반적인 흐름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또한 어르신들과 직접 부딪히는 시간을 통해서 다양한 욕구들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다양한 경험들을 할 수 있었고, 그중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많은 대기업들이 장기요양보험 사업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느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서비스를 준비하면서 저희들은 실버 시장을 이해하는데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이번 고령친화 디엑스 과정을 통해서 그 어려움들을 많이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나 저희와 같이 실버 시장에서 제품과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는 많은 대표님들과 만나면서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었고요. 또 앞으로 심화 과정을 통해서 조금 더 발전된 서비스를 준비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서요, 어, 저의 미래에 대해서 어, 다시 한번 고민할 수 있게 되었고, 그리고 전혀 이 디지털 기반 사업에 대한 것에 대해서 어, 정말 어, 아무것도 몰랐던 저에게 정말 많은 어, 그 시야를 넓힐 수 있는 어, 그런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제가 우리 사회를 위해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고 열심히 사업해 보겠습니다.
고령친화산업 예비 창업자 육성 프로그램은 저희 사업 아이템에 대해 여러 각도에서 고민해 볼 수 있었던 좋은 기회였습니다. 시니어 비즈니스와 고령 인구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를 할 수 있었음은 물론 제가 준비하고 있는 아이템에 대해 고객, 경쟁 현황, 정부 지자체 제도 관점에서 비판적으로 사고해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함께 과정을 수강하는 다른 예비 창업자들의 경험, 시각, 그들의 조언이 너무 소중했습니다. 그리고 힘든 시니어 비즈니스 시장 환경 속에서 서로 협업할 수 있는 가능성을 확인하기도 했습니다. 시니어 시장을 온전히 이해하기에는 아직 나이도 어리고 시니어 산업 실무 경험이 부족했던 저에게 고령 친화 산업 예비 창업자 육성 프로그램은 정말 큰 자산이 되었습니다. 열심히 노력해서 우리나라 시니어 산업을 선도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